안녕하세요, 친구들. 오 분 한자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위치와 방향을 나타내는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한자, 위상을 알아봅시다. 위상은 위아래 중 위쪽 방향을 뜻하는 한자예요. 한자의 모양도 위쪽을 가리키는 것 같죠? 따라 읽어보세요. 위상. 이번엔 쓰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위상이 들어간 말을 알아볼까요? 우리 집 옥상에는 식물이 많아요. 집이나 건물의 맨 꼭대기 부분을 옥상이라고 부르죠? 열심히 하면 실력이 향상될 거야. 실력이 쑥쑥 올라갈 때 실력이 향상되었다 라고 말해요. 지구의 온도가 상승하고 있어요. 지구 온난화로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죠? 더워져서 온도가 올라갈 때 온도가 상승한다 라고 말해요. 상체를 구부려 보세요. 상체. 우리 몸의 가운데는 허리 부분이에요. 허리부터 시작해서 몸의 위쪽 부분을 상체라고 부릅니다. 상체를 구부려 보세요. 이런 자세를 하면 되겠죠? 그럼 이번엔 아래하를 알아볼까요? 아래하는 아래쪽 방향을 뜻하는 한자예요. 위상을 아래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죠? 따라 읽어보세요. 아래하. 쓰는 방법을 볼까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래하가 들어간 말을 알아볼까요? 지하에 주차장이 있어요. 일 층보다 아래에 있는 층을 지하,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이라고 불러요. 지하철을 타고 놀러가요. 땅 밑으로 철도를 놓고 달리는 기차를 지하철이라고 불러요.
낙하산을 타고 내려와요.
슝.
온도가 영하로 내려가면 물이 얼어요. 모두 아래하가 들어갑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기온이 점점 내려가죠? 온도가 점점 내려가다가 영 도보다 아래로 내려가기도 해요. 이렇게 영 도 아래로 온도가 떨어지는 것을 영하라고 부릅니다. 영하의 온도에서는 얼음이 꽁꽁 얼기 시작한답니다. 겨울이 되면 일기예보에서 이런 말을 들어볼 수 있어요.
내일의 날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영하 십 도로 내려가고 전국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배운 한자를 연습할 시간입니다. 한자 공부책을 펴고 따라쓰기와 스스로 쓰기를 써봅시다. 한 글자 한 글자 모양을 외우면서 연습해보세요. 이렇게 쓰기 연습을 다 한 친구들은 공부 확인표에 동그라미를 해주세요. 오늘은 위, 상, 아래, 하를 한자로 배워봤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